어제 셀트리온 삼형제 얘기를 안 해볼 수가 없습니다.
네.
셀트리온은 진짜 광팬분들이 계시고, 아, 그런, 그런 바이오주는 쳐다보고 싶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 좀 얘기가 많이 갈리는데 일단 칭찬은 해줘야 되잖아, 이거는.
네.
그렇죠?
네.
음.
그러니까 뭐 다 아시겠지만 렉키로나라고 하는 게 이제 유럽에서 임상 승인을 받았다.
네.
그러니까 승인을 받았다는 건 이제 상품화 된다는 얘기거든요.
네.
그러니까 뭐 그런데 그러니까 셀트리온이 그동안 하락했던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코로나 치료제.
음.
이게 어 사실 미국도 지금 에프디에이나 이런 쪽에서 보면 코로나 치료제 쪽은 미국의 유명한 기업들, 뭐 머크나 일라이 릴리나 이런 쪽에서가 지금, 그리고 화이자도 경구, 경구용 치료제가 나온다고 하는데, 그, 그러면 자기네들이 선점을 하고 안 내준단 말이에요.
네. 네.
승인 안 내줘요, 에프디에이가.
네, 네.
근데 유럽으로 들어간 거죠. 예, 그거는 제가 볼 때 틈새 공략을 잘한 걸로 보여지고, 다만 이 셀트리온의 특성상 그 가장 큰 문제가 공매도예요.
음. 그렇죠.
공매도. <laughs> 그래서 지금 이렇게 윗꼬리를 달면서 대량 거래가 터졌을 때 외국인과 기관은 다 던졌어요.
맞아요. 네. 음.
단기적으로. 물론 외국인과 기관이 던졌다고 해서 이게 꼭 하락한다 그런 법은 없어요.
네.
근데 여기서 윗꼬리 달 때 다 거래 터질 때 던졌기 때문에 오늘은 저는 조정이 나올 거로 봐요.
셀트리온은 오늘은 조정을.
네, 조정이 나올 거로 보고, 그다음에 셀트리온 삼형제 중에 셀트리온 헬스케어, 그다음에 셀트리온 제약이 있는데요.
네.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은 경우도 보면, 어, 반등을 이용해서 대량 거래가 터질 때 윗꼬리를 달았는데 외국인 기관이 전반적으로 다 매도 포지셔닝을 취했어요. 그러니까 이슈가 나올 때 파는 거죠. 대량 거래가 터질 때.
음.
근데 아마 개인들은 이때 들어올 가능성이 높아요.
네.
예, 그래서 거꾸로 하는 건데, 제가 보기에는 지금 셀트리온 제약은 뭐 기관이 조금 매수를 했다고 하는데 삼형제 주가가 거의 비슷합니다. 윗꼬리 길게 달고 장대 양봉에 대량 거래 터지고, 그래서 이렇게 바닥권 반등은 좋은데 제가 보면 시간 조-, 기간 조정, 가격 조정 좀 받으셔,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음. 어, 네.
예.
셀트리온 삼형제는 조금 오늘은 조정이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해주셨어요. 문자님께서 셀트리온만 승인받은 게 아니라서 앞으로 얼마나 계약하는지를 봐야겠죠. 맞습니다.
그렇죠. 네.
네. 포인트를 딱 집으신 것 같아요.
<laughs>